무안군 해제면 장동마을에 왔습니다. 고구마 막걸리 가지러 왔어요. 이모 집에. 부산 가지고 가서 고구마 술, 고구마 막걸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이 길 맞나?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오, 여기 맞는 것 같다. 우와, 무안군 해제면 장동길 다 왔습니다. 아, 고구마 술. 야, 냄새가 꼭 와인 냄새 같대. 된장 같기도 하고. 지금 조금만 주시죠. 잘 먹을게. 응. 몸에 이 고구마 술을 이제 실컷 먹겠네요. 국물도 버리지 말고라.
응. 그러려고 홍당에 담았어.
색깔도 이쁘네.
응, 맛있어.
야, 이 차가 안 나가서.
응, 부지리 아니.
<laughs> 고구마 술, 무김치.
그래, 차 크니까 괜찮아.
야, 무안군 해제면 장동 이모 집에서.
응.
잘 먹을게요. <laughs> 건강하시오. 예.
커피나 한잔 하고 가지.
가다가 먹을래. <laughs> 부산까지 가야 되니까.
응, 가다가 먹고 가.
예. 이모 전화할게요.
어메 살만해. 응.
예.
천천히 가이.
예. 들어가시오. 아따, 우리 이모가 쌀하고 고구마 막걸리 한 10대 되겠어. 무김치 막 한 50kg. 아따, 손이 커요. 오늘 부산 가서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24년 설날 2월 12일입니다. 내일부터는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니까 부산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무안군 해제면 장동길.
어.
요것이 이제 무안 해제 거예요. 무안 해제 장동.
응. 처음에는 늘 했겠다.
이것도 이거 오래됐지. 몇 달 됐어 그때 가져가란 지가.
어메, 지금 한 4달 5달. 그래도 지금까지 놔뒀다 우리 아들 주인이라 고맙구만.
물 많이 부숴.
어.
다 부숴버려.
다 웃으면 안 돼.
많이 있으니까. <laughs>
누가 우리 아들 친구가 이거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주면
고구마에다가 요 목에다가. <laughs>
먹을 때 찍어야지.
예.
이거 걸르기가 힘들어.
야, 억수로 천천히 나와요.
뭐라 할머니가 얼마나 힘들고 한 줄 아나.
야, 어릴 때 이렇게 부삭에 앉아 있어갖고
여기다 색깔이 쳐갖고 먹고.
걸러갖고 다 그렇죠.
그랬어?
응.
그냥도 떠다 먹어. 그냥 이렇게도 먹을 수 있어. 우리 먹어봤어. 우리 재춘이 엄청 많이 하거든.
야, 조금씩 나오네. 큰 걸로 걸러갖고 한 번 더 해야 되겠다.
뭐?
큰 채로 걸러갔다가 두 번 걸려야지.
아.
이거는 언제 어느새 이렇게 나오고.
이렇게 걸렸는데? 내가? 이모네 집서?
와, 근데 그러면
한 병도 나 안 주고 나 갖고 오려고도 안 했어.
아, 이모 집에서 엄마가 걸렀네.
응. 한 장하고 가져가더라. 그래갖고 막 포르라고 했어요. 막 한 장이에요. 그치라.
야,
영감들이 많이 살아 그 나이네.
채 한번 들어봐, 엄마.
응?
채를 좀 들어봐.
요. <laughs>
이야, 이렇게 걸러서 먹는 게 힘드네 이게.
그래.
사 먹겠다, 사 먹겠어.
술 하는 거는 쉬워. 우리 해봤잖아.
이야,
몇시에 아들, 나, 며느리.
지금 우리가 해놓은 술은 아마 더 맛있을 거예요.
<laughs> 아니 색깔이 좋다 그런 게 요거하고 똑같으면서 냄새가.
예, 냄새는 요거랑 똑같아요.
술 때문에 가야 된다 이번 주에.
그러니까 술이 아주 잘 돼요. 예, 가야죠.
그러면 거기다 간을 봐봐. 너무 대도 안 되거든.
야,
아니, 맛있는 걸 찍어야죠.
어때? 맛있어?
독해. 우리 색깔이 좀 설탕 좀 넣어야 되겠네.
독하다. 저기
이거 뭐야?
고구마 술.
그렇지.
야,
소리 죽인다.
영롱하다, 영롱해.
무슨지 조금 낼까 아들아? 어?
오리지널 고구마 술.
무슨지 좀 낼까?
너무 대다.
너무 대난 게.
자,
나골 떠서 술 먹은 것도 다 찍었어.
고구마 막걸리 무안 해제 장동 거다.
무한. 원샷!
원래 고구마 무안 해제가 고구마가 잘 되잖아. 거기서 유래된 술이야.
예. 예.
그죠?
내 스타일 아닌데.
빨리 먹어.
맛이 어때? <laughs>
아,
좋아?
오리지널 고구마 술 맞네.
어.
양주로 이까시.
야, 자식아. 야, 고구마 술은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? 알겠나?
예.
어.
잘 됐어.
고구마 술 따르는 소리.
먹을 줄 아는 사람 주면 환장한다.
뭐 아까는 소리가 났는데.
많으니까 이제 없잖아.